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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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7기 이렇게 입소를 하셨는데, 저번에 한번, 3년 전에 한번 오셨었고, 처음 오셨죠?
네, 처음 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곳에 오시게 된 이유, 왜 오셨고, 어떻게 오셨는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3년 전에는 위장병 때문에 왔다가 좀 많은 치유를 하고 갔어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3년 사이에 또다시 이제 어깨 수술, 뭐 허리 수술, 또 자가 면역 질환 이거 통증 때문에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동생이 자기도 저도 아프니까 같이 한번 가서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동생의 권유로 오게 됐습니다.
네.
저도 요즘에 당뇨병, 고지혈증, 그리고 부정맥이 생겼어요.
네. 당뇨. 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자연치유법으로 할 수 있는 데가 없나 하고 생각을 하고 검토를 했는데 언니가 옛날에 여기를 한번 다녀간 적이 있어서 다시 한번 권유하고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아프셔서 오셨는데, 혹시 2주간 계시면서 어떤 변화된 부분이나 혹은 또 느낀 점 있으신가요?
저는 여기 와서 생활하면서 여기 음식을 2주 먹으니까 굉장히 몸이 가벼워졌고 또 뱃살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제가 부정맥 약만 못 끊고 의사하고 상의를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먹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당뇨하고 고지혈증은 여기 와서 끊었는데 올라가지 않았어요.
네. 네.
우리 몸에는 역시 금식하고 야채로 위주로 식사를 하는 게 역시 좋다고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앞으로 이제 힐링센터에 나가셔가지고 어떤 다짐 뭐 이런 게 있으신가요?
네, 앞으로는 제가 여기서 이제 배웠잖아요. 육식이 굉장히 해롭다는 것을.
네.
그래서 고기를 좀 안 먹고 채식 위주 생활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원장님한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laughs> 나가서 채식 위주로 배운 대로 한번 실천해볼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